혹시 이런 컨테이너선 가격이 얼마쯤 되는지 아세요? 컨테이너 13,000개를 실을 수 있는 배를 파나마 운하의 새로운 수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라고 해서 뉴 파나맥스라고 하는데요. 지난 2021년에 HMM에서 이 크기의 컨테이너선 12척을 주문했는데 한 대당 가격이 무려 1,480억 원 정도입니다. 부가티를 40대 정도 살 수 있는 돈이고 국내 최고가를 기록한 나인원 한남 7세대, 그리고 호날두 한 명을 살 수 있는 돈이죠. 그러니까 이런 배를 1년에 몇 대만 만들어도 조 단위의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조선산업은 그야말로 엄청난 돈이 오가는 산업입니다. 우리나라의 10대 수출 산업 중 하나고 2009년엔 휴대폰을 넘어서서 수출 금액 1위를 기록하기도 했었으니까요. 한때 불황으로 큰 어려움을 겪기도 했었지만은 다시금 호황으로 넘어가고 있고 미 해군도 우리나라 조선과 협력을 강화하고 있죠. 아무래도 우리가 직접 살 수 있는 상품은 아니다 보니까 조선산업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생각 이상으로 재미있고 특이한 산업이란 걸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응답하라 KDB 오늘 이야기는요, 물 들어오는 K조선산업입니다. 전 세계라는 시장에서 거의 대부분의 배를 만드는 곳은 한국, 중국, 일본, 이 동아시아 3개국입니다. 세 나라 합쳐서 약 90%의 선박 생산을 담당하고 있어요. 옛날에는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네덜란드, 스웨덴 같은 나라들도 다 배를 만들었어요. 근데 20세기 후반을 기점으로 이런 나라들에서 조선산업이 몰락해버린 거죠. 이렇게 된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70년대에 두 번의 오일쇼크가 터지고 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석유값이 오르게 되면서 정말 모든 게 다 바뀌었습니다. 이때까지는 기름값이 싸도 너무 쌌으니까 화물선의 속도가 중요했어요. 하지만 오일쇼크 이후로는 화물선들이 연비를 중요시하면서 속도를 낮추다 보니까 기왕이면 한 번에 많은 짐을 싣는 게 중요해진 거죠. 즉, 컨테이너선의 대형화가 진행된 겁니다. 이때 미국과 유럽의 조선소들은 제대로 대응을 못했어요. 미국과 유럽의 기존 조선소들은 대형화되는 추세를 따라가기에는 조선소도 작고 항구도 깊지 않았거든요. 재투자를 하기엔 막대한 자본이 필요했고요. 하지만 애초에 우리나라는 조선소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는데다 정부 주도로 조선업을 육성하는 것이다 보니 처음부터 그런 대형화를 따라가기가 상대적으로 어렵지 않았던 거죠. 이렇게 배의 대형화에 따라서 조선업은 자생적으로 탄생할 수 있는 산업이 아니라 정부의 주도로 집중 육성을 해야 형성될 수 있는 산업이 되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우리나라에 조선사가 있어서 자각을 못할 뿐이지 조선사가 돌아가기 위해서는 엄청난 산업과 인프라가 갖춰져 있어야 하거든요. 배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선 재료인 강철이 안정적으로 공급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배에 들어갈 엔진과 각종 기계 장비들과 기자재들이 필요하죠. 그리고 배를 도장하기 위해선 도료 등이 필요하고요. 여기에 필요한 산업만 하더라도 철강, 기계, 전기, 전자, 화학 등이 모두 받쳐줘야 하는 거예요. 여기에 기술적인 부분까지 포함하면 더 엄청납니다. 설계, 금속 가공, 유지 보수 등등. 게다가 조선산업 자체가 굉장히 노동 집약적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노동, 자본, 기술 이 모든 게 집약이 되어야만 할 수 있는 산업이라는 거예요. 조선소의 규모도 더욱 대규모화하는 상태에서 민간기업 홀로 이 거대 프로젝트를 맨바닥에서 추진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하죠. 덕분에 우리나라도 정부 주도로 조선산업이 잘 자리할 수 있었고요. 자, 이렇게 키워내면 끝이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산업이 경기순환의 흐름에 영향을 받듯이 조선산업도 사이클이 존재하거든요. 조선산업에서 만드는 배는 군함과 상선, 플랜트 등이 있지만 보통은 상선이 주를 이룹니다. 우리가 현재 구매하고 쓰고 있는 물건의 90%가 컨테이너선을 통해 운반될 정도로 그 영향력은 매우 크죠. 하지만 이런 상품들도 상선들이 운송하는 화물들 중에서 일부에 불과해요. 대체로 60% 이상이 석유나 가스 같은 에너지와 금속류거든요. 에너지와 금속류 모두 매우 경기 변동적이라는 특징이 있죠. 호황기에는 에너지 수요와 함께 금속류의 수요 모두 급증합니다. 공장을 가동하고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에너지 자원과 금속 모두 더 많이 필요하니까요. 하지만 주어진 배로는 호황기에 급증한 에너지 자원, 금속뿐만 아니라 그 자원들로 생산한 제품까지 운송하기엔 매우 버거워집니다. 운송 횟수를 늘려야 하는데 그러려면 배가 추가로 필요하죠. 하지만 배라는 게 마트에 진열된 상품처럼 언제든 필요할 때 바로 가서 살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주문을 하고 본인이 요청하는 조건을 제시하면 그에 따라 설계를 하고 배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 모든 기간이 최소 2, 3년은 걸리죠. 이론적으로라면 새로운 선박 주문은 2, 3년 뒤의 수요를 예측해서 주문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호황기에는 중고선도 부족해지다 보니 운임이 급증하는 때예요. 실제로 2005년에 2, 3천대에 불과했던 발틱 운임지수가 2007년이 되면 1만을 돌파하기도 했거든요. 하지만 호황이 영원히 지속될 수는 없습니다. 호황이 지나면 불황이 오는 게 경기순환이거든요. 불황이 오면 에너지 자원, 금속 수요도 줄지만은 소비자로 이어지는 제품 수요도 감소합니다. 결국 호황기 때 늘어난 배의 운송량 대비 운송 수요가 급감하니까 이건 운임의 폭락으로 이어지죠. 2008년 5월에 11,000을 넘겼던 발틱 운임 지수가 2010년대 내내 1,000대에서 오르내릴 정도로 말 그대로 폭락을 해버렸던 게 이런 현실을 잘 보여줍니다.
조선사에게 있어서는 이런 해양 운송이 수요의 측면이기 때문에 그대로 데미지를 입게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전략적인 이유로 헐값의 수주를 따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만약 이 타이밍에 불경기로 접어들 경우에는 손실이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늘어나기도 하고요. 이 상황에 정확히 부합했던 것이 바로 2000년대 이후의 우리나라 조선산업이었습니다. 2001년을 기점으로 일본을 넘어 전세계 조선산업 1위 국가로 떠오르면서 K조선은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었죠. 특히나 중국 경제의 부상으로 화물선 수요가 늘면서 유례없는 호황을 맞이했고요. 다만 내부적으로는 이런저런 아쉬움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고부가가치 선박은 아직 못 만든다는 거였죠. 대표적인 게 바로 해양 플랜트 사업이었어요. 갈수록 오르는 고유가로 인해서 바다에서 석유와 천연가스를 시추하는 해양 플랜트는 잠재성 높은 신사업이 될 거라 기대되었거든요. 문제는 당시 국내 조선업계에서는 벌크선, 컨테이너선, 유조선, LNG선 등은 만들어봤지만 해양 플랜트선은 만들어 본 적이 없다는 거였어요. 게다가 배가 한두 푼인가요? 최소 수천억 원을 하는 데다가 한 번 계약을 하면은 배를 받기까지도 몇 년이 걸립니다. 이걸 아무런 이력도 없는 사람에게 맡길 수는 없잖아요. 이 때문에 당시 우리나라 조선업계에서는 일단 트랙 레코드를 쌓겠다고 저가로 수주를 했습니다. 그런데 2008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지면서 그동안 확실한 수익원이 되던 상업용 화물선의 수주가 딱 끊겨버린 거죠. 탄탄한 돈줄이 막힌 상태에서도 고유가로 인한 해양 플랜트가 한 줄기 희망이 될 거라 기대를 했어요. 하지만 해본 적이 없는 일을 하다 보니 문제점들이 속속들이 드러나기 시작한 거죠. 이로 인해서 각 공정들이 지연되면서 비용은 계속 늘어났고요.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고유가 행진이 지속되다 보니 미국에서는 셰일오일, 셰일가스 개발이 본격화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유가가 하락을 해버린 거죠. 그리고 이 시기에 중국 조선업계가 중국 정부의 지원을 등에 업고 저렴한 가격을 내세워서 시장을 잠식해 나가는 중이라 더욱 어려움이 가중되었고요. 이 문제를 그대로 방치할 수는 없었습니다. 조선산업은 전후방으로 얽혀있는 산업이 너무 많았거든요. 조선산업 자체가 굉장히 노동집약적이라서 여기에 고용된 인원만 해도 무척이나 많습니다. 게다가 조선업과 연관된 철강, 기계 등의 산업을 같이 생각하면 조선업의 위기가 다른 산업의 위기로도 번질 수 있었거든요. 또 고용 문제는 지역 경제의 문제와도 연결되는 부분이죠. 조선소가 위치한 지역은 대부분 동남권 지방입니다. 조선소가 들어서기 좋은 최적의 지역에 위치하다 보니 그렇게 입지가 형성이 되었고 곧 공업도시로 발전하게 된 거예요. 산업화 과정에서 각 지방에 조선소가 들어섰고 이렇게 탄생한 공업도시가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면서 수도권 집중의 문제가 한동안 억제될 수 있었습니다. 서울로의 과밀과 집중, 그리고 지방의 쇠퇴를 넘어서 지방 소멸이란 키워드가 등장한 시점이 2010년대 중반 이후 조선산업의 불황과 궤를 같이 한다는 점은 결국 이 문제가 지역 경제를 넘어서서 지방도시의 생존과도 연결된 문제란 거죠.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그대로 파산하거나 회생 절차를 밟도록 내버려둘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더욱 강력한 구조조정 절차를 밟았다가는 70, 80년대 일본 조선산업의 실수를 반복할 수 있었거든요. 일본은 70년대 말 2차 오일 쇼크로 인해서 조선업계의 발주가 급감하고 85년엔 플라자 합의로 엔화 가치가 폭등하자 조선업계의 경쟁력이 급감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고강도의 구조조정으로 도크를 대거 폐쇄하고 조선소들을 줄여나갔고 수많은 조선산업의 인력들을 해고했었죠. 이로 인해서 일본의 건조 능력도 반토막이 났을 정도였고요. 이 과정에서 일본 조선업의 역량이 크게 후퇴했고 바로 그 틈을 타서 우리나라 조선업이 일본을 추월할 수 있었던 거예요. 특히나 산업은행은 당시 대우조선해양의 최대 주주이자 주채권은행이기도 했었으니 더더욱 이런 상황을 방치할 수는 없었습니다. 처음엔 공적 자금을 지원하고 이후에 채무를 재조정하기도 하고 비용 절감을 통한 구조조정을 동시에 진행했고요. 산업은행은 기업의 경쟁력을 회복시켜 나가는 한편 시너지 효과 등을 감안하여 한화그룹으로부터 전략적 투자를 유치하면서 민영화에 성공하게 됩니다. 대우조선해양은 2023년 한화그룹에 인수되면서 한화오션으로 이름을 바꾸게 되는데 방산 분야의 강점을 가지고 있는 한화그룹과의 결합이라는 점이 다른 무엇보다도 이색적인 부분이었죠. 이러한 자구 과정을 통해 국내 조선업계는 큰 건조 능력의 손실 없이 다시금 정상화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수익성을 높이기 위해 LNG선 같은 고부가가치 선박 수주에 집중해 나갔죠. 이것이 2022년부터 시작된 LNG 선박 주문 증가와 발을 맞춰서 국내 조선산업이 다시금 부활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어요. 그리고 산업은행이 국내 조선산업의 붕괴를 막고 지원해준 결과가 이제 의외의 곳에서 빛을 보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 해군과의 협력이죠. 원래 조선산업은 상선과 함께 군함이란 양대 축으로 운영됩니다. 때문에 조선산업 자체가 방산산업적인 면모도 존재하죠. 앞서 현재 전세계 선박 건조 중 90%를 한국과 중국, 일본이 차지하고 있다고 얘기를 드렸는데요. 이걸 방산산업의 관점에서 보자면 과거의 주요 해군 강국들도 이제는 군함 건조 능력을 거의 상실했다는 이야기나 다름없습니다. 미국의 경우 여전히 군함을 건조할 수는 있지만 조선소 부족과 설비 노화 등으로 막강한 미 해군 규모를 유지하기에는 부족한 상황이죠. 특히나 중국의 조선 역량이 상당히 높아졌고 건조 능력에 있어서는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만큼 이러한 상황은 굉장히 위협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미중 무역 분쟁이 지정학적 갈등으로 번지고 있는 지금의 상황에선 더욱 그렇죠. 미국의 주요 동맹국들 중에서 건함 능력을 제대로 갖추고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와 일본뿐이고 일본도 우리나라에 뒤처지는 상황이거든요. 우리나라가 향후 미국의 해군 함정 건조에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오는 것도 바로 그런 이유고요.
작년 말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나라를 직접 언급하면서 한국 조선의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언급한 적도 있죠. 미군의 건함 능력이 예전 같지 않고 주요 함선들도 노후화가 진행된 상황이기에 이를 유지보수하는 MRO 사업이 새로운 사업으로 떠오른 거예요. 만약 중국이 미국과 패권을 두고 경쟁하는 상황이 아니었다면 중국 조선사들이 이 사업에 뛰어들 수도 있었겠지만은 이들을 제외하면 세계적으로 경쟁력을 보유한 조선사가 우리나라와 일본뿐이기에 이는 절호의 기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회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조선업이 가진 전후방 효과와 국가 기간산업의 중요성 측면 때문에 놓지 않았던 덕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그렇게 우리나라 조선산업이 다시금 일어설 수 있게 산업은행이 뒤에서 든든하게 뒷받침을 해온 덕분이고요. 미래는 알 수 없는 법입니다. 우리는 그저 보이지 않는 앞을 더듬어 최선은 아니더라도 최악은 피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뿐이죠. 영원히 계속될 것 같았던 호황이 순식간에 끝나버리는가 하면은 언제 끝나나 싶었던 불황이 지나고 다시 회복의 시기를 맞이하기도 합니다. 그러한 순환의 부침에 따라서 수많은 기업과 산업들이 움직이고 돌아가고 있고요. 조선산업도 그 부침을 겪었지만 국민과 산업은행의 지원을 통해 각고의 노력 끝에 무너지지 않고 다시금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었죠. 무너지지 않는다면 기회는 다시금 돌아오는 법입니다. 그리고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이고요.